명제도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봤더니 P, Q, R에 대한 조건이 막 써있네. 그럼 얘네들을 한번 해석해보자. 자, 어떤 수를 제곱을 했대. 얘네 A, B, C는 실수기 때문에 제곱을 하면요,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럼 얘도 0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크거나 같고 얘도 0보다 크거나 같아. 그런데 얘네들의 세 개의 합이 0이 된다는 얘기는 A도 0일 수밖에 없겠고요. B도 0일 수밖에 없고 C도 0일 수밖에 없겠다. 따라서 A, B, C 세 개 모두 0이 될 수밖에 없겠죠. 두 번째, 요거는 곱셈 공식을 변형해서 2분의 1 A 더하기 B의 제곱 B 더하기 C의 제곱 C 더하기 A를 제곱해서 반띵을 하면 나오는 A예요. 그럼 얘가 지금 현재 0이 됐다는 얘긴데, 이렇게 어떤 실수를 제곱했으니 너도 0보다 크거나 같고 얘도 0보다 크거나 같지. 그런데 세 개의 합이 0이 됐다는 얘기는 다시 말하면 A 더하기 B도 0이고요. B 더하기 C도 0이고요. C 더하기 A도 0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알 수 있는 게 B는 마이너스 C, C는 마이너스 A야. 그럼 C 자리에 마이너스 A를 넣으면 B는 A가 되죠. 그러면 A는 B이면서 A는 또 심지어 마이너스 B래. 서로 부호가 다른데 같은 수는 0일 수밖에 없지. 그러면 다시 내린 결론은 A도 0이어야 되고요. B도 0이어야 되고 C도 0이다. 이걸 한 줄로 쓰면 Q라는 조건도 A, B, C 모두 0이다 라는 결론이 나오네요. 그러면 마지막 R이라는 조건은 여기에 잘 봤더니 부호만 반대네요. 여기만 마이너스로 바뀌어 있죠. 이렇게. 그럼 얘가 0이 되려면 얘네 싹 다 같은 수 A 마이너스 B도 0, B 마이너스 C도 0, C 마이너스 A도 0. 그럼 다시 말해서 A는 B랑 같고요. B는 C랑 같고요. C는 A랑 같다 했으니 아래 말하는 조건은 세 수가 같은 수다. A는 B는 C랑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랑 얘랑 얘랑을 봤을 때 너네 둘은 같은 조건이지만 너네 둘은 같은 조건이 아니에요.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필요 충분 조건인 게 P랑 Q랑 필요 충분 조건인 게 얘는 맞는 말이죠. 서로 같은 말이니까 필요 충분 맞아요.
그 다음 P는 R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냐라고 했을 때 R이 더 큰 집합이어야 되지. 얘가 더 큰 집합이지. 왜냐면 요게 0이 들어가도 되지만 0이 아니라 어떤 수 2가 들어가도 되고 4가 들어가도 되고 억이 들어가도 되지. 그러니까 사실상 얘네들은 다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애지. 그러니까 P는 R이기 위한 충분 조건 맞는 말. 그 다음 Q는 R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네. 얘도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거 맞죠? P랑 Q랑 같은 말이었으니까 P가 R에 들어가 있으면 Q도 R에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답은 기니비 5번 찍어주셔야 돼요. 명제 TOUGH 마지막 문제예요. 자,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고 R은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일 때 A 더하기 B의 최소값은 하고 물어봤어. 자, 이 말을 써봤더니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고 그 다음 R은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래. 그럼 P 안에 R이 들어가 있네. 얘를 다시 정리했으면 P라는 집합이 R 안에 포함되어 있고요. P라는 집합은 또 Q 안에도 들어가 있어. 그러면 P의 원소 3은 Q에도 들어있고 R에도 들어있어야 돼. 그럼 첫 번째, A제곱 마이너스 1이 3일 수도 있겠죠. 그러면 A는 4가 되니까, A제곱이 4가 되니까 A는 2 아니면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고요. 그럼 R이라는 집합은 만약에 A가 2라면 2, 2B 이렇게 됩니다. 그럼 R이라는 집합 안에 P가 들어가야 돼. 그러면 여기에도 3이라는 원소가 있어야 되는데 얘 3 아니니까 자동으로 2B가 3이겠다. 그래서 B는 2분의 3이어야겠다. 이렇게 알 수 있네요. 그러면 얘는 A가 2였을 때니까 A 더하기 B의 최소값은 여기서 2분의 7 이렇게 나오고요. 두 번째, A가 만약에 마이너스 2예요. 그렇게 되면 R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b가 되고요. 너가 3 아니면 너가 3인데 3일 수 없으니 마이너스 2b가 3이 돼야겠다. 따라서 b는 마이너스 2분의 3. 그럼 여기서 나오는 a 더하기 b는요. 얘랑 마이너스 2랑 더해주니까 마이너스 2분의 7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럼 a가 2일 때 마이너스 2일 때 다 했어. 두 번째는 뭐냐? 얘가 3일 때 쓰니까 얘가 3일 때도 해야겠죠? B가 3일 때. 그럼 R이라는 집합은요. A, 3A 이렇게 나와요. 그럼 두 가지야. 너가 3이거나 아니면 3A가 3이거나.
그쵸? 그럼 A가 3이라면 A 더하기 B는 6일 수도 있고요. 여기서 A가 1이니까 B가 3이다. 그쵸? A 더하기 B는 A가 1이니까 더해서 4. 그런데 여기서 A 더하기 B의 최소값을 물어봤으니까 A 더하기 B가 누가 봐도 혼자 음수인 거 마이너스 2분의 7 얘가 정답이 되겠다. 정답 5번 골라주시면 됩니다.